하늘맞이 무속대학입니다. 그러니까 하늘맞이 무속대학이라는 타이틀로 네이버 블로그를 하고 지금까지 온 시간이 한 20년 돼요. 그 다음에 유튜브를 시작한 지도 이제 3년이 조금 넘었는데요. 어느 날 갑자기 하늘맞이 무속대학 짝퉁들이 좀 생기더라고요. 근데 그 짝퉁들이 어느 때는 저를 막 씹어대고, 어느 때는 제가 강의하는 내용에 대해서 심하게는 막 욕설도 하고 뭐 그런 경우도 있는데, 저도 사람이니까 오늘은 여러분이 또 저를 인간으로 좀 봐주시고 또 이런 이야기 보기 싫으신 분은 나가셔도 됩니다. 저 역시도 나란히 강의가 자주 떠요. 그래서 역시 저도 관심 있게 제 흉내를 내고 있는 짝퉁들이 있으니까 그 짝퉁들이 하는 이야기를 또 얼마만큼 그럴듯한 뻥들을 까고 있나 제가 관심 유심 있게 지켜보다가 도저히 그냥 넘어갈 수 없는 말이 있어서, 전라도 오랑우탕 있어요. 오랑우탕. 전라도 오랑우탕 한 마리가 있는데 얘가 이름이 영수라고 그래요. 영수. 영수. 얘 이름이 영수고 얘 신딸 이름이 영선이더라고. 영선이. 영선이. 근데 이 두 또라이가 하는 짓을 보면은 정말 과간도 아닌데, 나는 이 영선이가 참 점이나 보는지 참 생긴 게 참 너무 예쁘게 생겨서, 너무 예쁘게 생겨서 참 진짜 봐주기도 아까운데, 자, 이 태아령이 있다고 그래. 태아령이 있다면서 태아령이 있으면 점을 못 본대. 태아령이 있으면 말문이 막혀서 답답하대. 태아가 왜 말문을 막아? 그 다음에 태아령이 있으면은 이 태아령을 천도해야 된대. 천도. 태아령을 천도해야 된대. 태아령을 천도해서 업장을 소멸해서 태아령과 천도를 해야 된대요. 자, 지금까지 여러분들이 천도라는 말에서 봤어. 천도. 대한민국 무당들이 앞으로는 천도란 말을 정말로 사용하면 안 돼요. 이 천도라는 것은 이 부처님이 무슨 추천장을 써서 어디로 보낸다는 말이야. 이 천도라는 말이야. 하늘의 길로 보낸다고 생각하면 착각이라니까. 이 하늘의 길 어디로 착각해 이게 아니라 이 천도라니까. 추천장 써서 천도. 천도가 이 천도라니까. 이 천도. 근데도 자꾸 천도를 해야 된대. 천도를. 여러분들 주변에 어떤 조상도 자꾸 천도해야 된다고 그래. 천도. 그것도 업장을 소멸해서 천도를 해야 된대.
자, 태아령가는 태아로서 억울하게 죽은 거잖아요. 그럼 태아령가의 업장을 소멸하는 거야? 업장을 소멸하려면 살아있는 엄마의, 이 태아령가를 만든 엄마의 업장이 소멸하는 거야. 아니, 태아를 만든 엄마, 그 여인의 죄책감을 태아야 미안하다면은 그 여인의 죄책감이 사라지냐고요. 그리고 이 여인의 죄책감을 덜었다고 해도 이 태아가 어떻게 천도가 되냐고. 여인의 죄책감과 태아가 뭐 극락이든 어디든 못 간 거하고 뭔 상관이 있는데. 이게 발상이 정말 너무 유치하잖아요. 아니, 태아야, 그리고 태아야 미안하다고 한다고, 태아야 미안하다고 한다고 태아가 천도가 되냐고요. 그리고 태아야 미안하다 한다고 이 엄마의 업장이 소멸이 되겠어? 태아의 업장이 소멸이 되겠어? 이거 정말 정신 나간 말들 하는 거, 정신 나간 말들. 더 과간인 거는 그렇게 업장을 소멸하면 이 태아가 동자선녀로 온다 이거야. 그러면서 이 태아 영가가 실려서 이 태아가 동자선녀로, 엄마 나는 뭐 억울해서 죽겠는데, 엄마가 미워 죽겠는데 철철 흘리면서 나는 뭐 요구르트도 먹고 싶고 뭐 사탕도 먹고 싶고 과자도 먹고 싶고. 아이씨, 뱃속에서 나오지도 않은데 아직 젖도 안 먹어보고 우유도 안 먹어봤는데 뭔 사탕을 처먹어. 이런 정신 나간 것들이 말이 돼야지, 말이. 그래도 배 밖에 나와서 하루만 돼도 그 얘기는 그래도 세상의 쓴맛 단맛을 봤으니까. 뱃속에 있는 애기가 뭔 사탕을 찾고 장난감을 찾고 자동차를 찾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동자선녀를 실어보면은 동자애기씨 선녀애기씨는 만약에 하루 만에 죽었든 한 달 만에 죽었든 1년 만에, 하루 만에 한 달 만에 1년 만에 한 살 때 죽었든 세 살 때 죽었든 이 동자선녀 애기씨들은 별로 슬픈 거 잘 몰라. 물론 내 몸에 처음 실릴 때 한 번은 으아 울지요. 자기도 죽었는데. 근데 인간으로 살던 시간이 짧기 때문에 서름도 너무 짧어. 그냥 바로 해해거려. 처음에 한번 쉴 때 한번 눈물 한번 흘리지 별로 울지 않아요. 근데 뭔 태아령이 아직 뱃속에 나오지도 않은 게 뭘 그렇게 한 시간씩 쳐울고 지랄이야.
이거 이렇게 하면은 이게 이 태아령이라는 내 상상으로 만들어내는 거고, 이건 소설이야, 소설. 무당으로 온 동자선녀 신은 태아령이 있다고 혹시 착각하시는 분들은 그게 아니라 여러분의 형제, 여러분의 아버지 엄마의 형제, 여러분의 할머니 할아버지 형제가 뱃속에서 나와가지고 동자선녀가 되는 거야. 뱃속에서는 한 달에 죽었든 9달에 죽었든 이 태아령들은 여러분에게 신으로 오지 않아요. 더군다나 이 태아령이 있어서 태아령 때문에 말문이 막히고 태아령 때문에 점을 못 보고 손님이 없어서 이 태아령을 천도해야지 말문이 뜬다. 야, 너무하지 않냐 이 우랑우탕아. 어, 영수야, 그 형님 흉내 내려면 좀 똑바로 내고, 영선이 너도 그래가지고 점 보겠냐? 정말 좀 그러지 마라 좀 제발. 형님이 다시 뜨겁다. 그래도 형님 이름을 흉내내고 그렇게 하려면은 조금 좀 제대로 된 걸 해야지. 아무튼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이 관심 없는 채널이라 안 볼 수도 있어요. 근데 우연히 이렇게 한 번씩 같이 보시는 분들이 혹시 오해할까봐 제가 정정해 드리는 거니까 또 저에게 비난의 화살 쏘지 마시고 정다감이 또 한번 또라이가 됐구나 이렇게 생각하십시오. 감사합니다. 하늘맞이 무속대학.